또 찬송가 속에 그 시편의 내용이 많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편 중에는 왕의 시편이라고 불리는 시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솔로몬 성전이라고 불리는 예루살렘 첫 번째 성전에서 그 시편들이 불려지고 그리고 악기와 함께 여러 찬양들이 올려졌을 것입니다. 그 왕의 시편의 내용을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왕께 주의 판단력을 주시옵소서. 공의를 왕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백성을 공의로 다스릴 수 있도록, 가난한 자를 공의로 재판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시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시편 기자는 자신들의 어려운 삶 속에 있는 많은 그 불의들을 바라보면서 이제 왕이 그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억눌린 자, 가난한 자들에게도 소망이 있는 그런 왕의 다스림을 바라면서 그렇게 시를 불렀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소망을 갖습니다. 소망을 갖고 새 시대, 새 때에는 뭔가 좋은 일이 있겠지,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렇지만 그 소망이 우리들의 좌절로 이어질 때가 있습니다. 새롭게 왕이 좌정하면 이제 모든 일이 제대로 돌아가겠지. 그러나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났을 때 오히려 더 상황이 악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절망을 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고대 이스라엘에서 새롭게 왕이 그 왕좌에 앉을 때마다 이 왕의 시를 부르면서도 소망과 좌절이 섞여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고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로마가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이 사도행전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로마의 새로운 황제가 왕좌에 오르거나 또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는 지역과 민족들을 다스렸던 총독이 새롭게 부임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마 그럴 때마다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새로운 소망을 품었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새로운 총리가 세워졌다. 새로운 대통령이 뽑혔다. 우리는 소망을 갖습니다. 그런데 그 소망이 좌절로 이어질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주목하려고 하는 것은 그런 소망과 좌절의 연속이라고 생각되는 우리의 삶 속에서 매번 똑같은 일이 반복되어서 이제 소망을 품는 것 자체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때에, 기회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나가야 한다는 것을, 그런 믿음의 사람의 자세를 바울이라는 사람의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로마는 총독을 통하여서 유대 지역과 시리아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봐왔던 사도행전의 말씀에는 벨릭스라고 하는 총독이 있었고, 우리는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지난 주일까지 함께 살펴봐 왔습니다. 그런데 그 벨릭스가 총독으로 재임했던 기간이 이제 끝나고 오늘 본문에는 새로운 총독, 베스도라고 하는 총독이 취임하게 됩니다. 아마 또다시 이스라엘의 사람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 소망을 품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소망은 또 좌절로 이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주후 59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로마의 동전을 통해서 이 총독들의 재임 기간을 알 수가 있는데요. 59년에 베스도가 새롭게 이 유대와 시리아 지역의 총독으로 부임했을 때 사람들은 기대를 갖고 또한 전임자와 비슷한 다르지 않은 모습에 실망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막 총독이 된 베스도는 우선 관례에 따라서 먼저 그 지역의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들, 예루살렘에 가서 그 종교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이 지역의 총독으로서 종교 지도자들의 얼굴을 익히는 것은 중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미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가이사랴에 잡혀있는 바울의 목숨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바울이 2년 동안 가이사랴에서 복음을 들고 로마로 가야 하는데 2년 동안 억류돼 있으면서 얼마나 답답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바울뿐만이 아니라 바울을 죽이려고, 바울을 죽이지 않으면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라고 열심을 갖고 맹세했던 그 사람들에게도 아마 매우 답답한 그 2년의 기간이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그들은 새로운 총독 벨릭스가 취임했을 때 2년의 시간을 넘어서 가장 먼저 그 베스도에게 제기하고 싶었던 문제가 다른 많은 문제들 속에서 바울의 문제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1절, 2절을 보면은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2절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새로운 총독 베스도가 부임하자마자 바울의 건을 갖고 와서 그를 고소했다. 첫 번째 안건으로 이 바울을 고소했다라는 이 말씀 속에서 그들이 2년 동안을 바울을 죽이기 위해 칼을 갈고 닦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아마 이 2년 동안 여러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총독의 관저와 재판정이 있는 가이사랴에 가서 바울을 고소하는 것보다 그 똑같은 결과가 그 가이사랴에서는 있을 것이 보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떻게든 새로운 총독에게 잘 말을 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오도록, 바울이 이 로마의 호송을 받지 못하도록 그를 죽일 기회를 엿보려고 바울을 이동해달라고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뚜렷했고 아마 베스도도 그것에 대한 눈치를 챘을 것 같습니다. 3절을 보면 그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베스도의 호의를 받아서 바울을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그러나 베스도는 자신을 따라서 예루살렘에서 나는 이제 곧 가이사랴로 돌아가니 너희들 중에 몇 명이 나를 따라와라. 그래서 가이사랴에 와서 바울을 고소하라 라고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러나 적어도 바울의 고소건을 내가 그대로 두지는 않겠다. 가이사랴로 온다면 내가 그 일을 다룰 것이다 라고 이 베스도 새 총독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에게는 꽤 중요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스도의 전임자 벨릭스는 바울에 관한 이 일을 열심히 처리하는 척 했지만 결국은 무기간 언제까지나 그 일을 다루지 않고 그대로 방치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새롭게 재임을 한 이 베스도 총독에게는 수많은 일들이 쌓여 있었을 것입니다. 현지의 긴급한 가이사랴의 문제, 가이사랴로 이사하는 일들, 현지의 사람들을 만나는 것, 또 유대뿐만 아니라 시리아에서도 온 비서관, 시리아에 있는 노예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다는 것을 고대의 문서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이 예루살렘 종교 지도자들의 그 열의가 크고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바쁜 일정을 소화하면서 가이사랴의 관저로 돌아온 바로 그 다음 날에 베스도는 먼저 재판정에 앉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이 요청한 대로 바울을 감옥에서 꺼내서 자신의 앞에 재판정에 나오도록 명령을 했습니다. 6절 말씀을 보면은 그 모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8일 혹은 10일 예루살렘에서 지낸 후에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가이사랴에서 재판정이 열렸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부터 따라온 이 유대인들의 종교 지도자들이 바울을 에워쌉니다. 그들은 아마 질서 있게 이 재판정에 따라야 할 규칙을 지키지 않았고 무질서하게 바울을 고소했다는 것이 누가의 쓰고 있는 이 문체에서 보입니다. 자신들이 2년 동안 참아왔던, 죽여야 할 대상이었던 바울이 2년 만에 눈앞에 나타났으니 얼마나 그를 잡고 싶었을까요?
그들은 여러 가지 건을 대면서 바울을 고발하기 시작합니다. 7절 말씀에 보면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2년 사이에 바울을 고소할 그 내용들이 많이 늘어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가 예루살렘 성전을 모독했다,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리려고 한다, 그런 내용으로부터 시작해서 아마 이때에는 있는 것 없는 것 모든 혐의들을 다 끄집어내서 그러므로 바울을 이제 우리 손에 넘겨주소서라고 그들은 끊임없이 고발을 했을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바울의 변명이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아마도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가 오늘 본문에 기록한 내용보다 훨씬 더 많은 내용을 바울이 베스도 앞에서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는 그 핵심만, 요점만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을 보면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나는 유대인에게도 또 성전에 대해서도 어떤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나에 대해서 그 혐의를 증거할 증거가 없습니다. 2년 전과 같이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오늘의 이 본문에 나오는 바울의 변명에 한 가지 더 내용을 추가합니다. 그것은 바로 가이사에 대해서도 내가 잘못한 것이 없다. 황제, 로마 황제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꺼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황제에 대해서 어떠한 잘못도 하지 않았다. 이 말은 빌립보에서 그가 복음을 전했을 때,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을 때 그 지역의 관리들이 바울을 고발했던 그 사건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가 로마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있는 것 없는 것 다 끄집어내서 바울을 고소했을 때 그 중에는 이 바울이라는 작자가 로마에 반대되는 정치적인 범죄를 꾸미고 있다라는 그런 고소의 내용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유대인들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가이사 로마 제국에 대해서도 내가 어떠한 잘못도 하지 않았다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 고소했던 이 내용들은 참 모순이 되는 내용입니다. 성전을 모욕하고 성전을 더럽히는 죄를 말했다는 것은 반유대적인 행동을 했다는 건데, 반유대적인 행동을 한 사람이 반로마적인 황제에 거슬르는 행동을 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그 두 가지가 서로 모순되고 무효가 되는 것이지만 그것들을 섞어서 바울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바울은 그가 이미 썼을 이 고린도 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듣게 될 것을 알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고린도 전서의 말씀을 보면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그 십자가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 되고 이방인들은 로마인들도 포함이 되는데 로마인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다. 그렇지만 그 그리스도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을 대적하는 자로 고발을 받고 로마인들을 대적하는 자들로 고발을 받으면서 자신이 이 어느 쪽도 아니고 자신의 영적인 아이덴티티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그릇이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정확히 알고 있었을까요? 우리는 사도 바울, 위대한 바울에 대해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바울 또한 우리와 똑같은 피가 흐르고 똑같은 체온을 가진 연약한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에 와서 가이사랴로 호송이 되고 그리고 총독이 벨릭스에서 베스도로 바뀌면서 2년이나 가이사랴에 억류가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아마 다음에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2년의 시간 동안 그는 계속해서 기도하고 묵상하고 그가 감옥에서 전할 수 있는 복음을 전하면서 기다려 왔을 것입니다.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바울은 아마도 생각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실까 계속해서 구했을 것입니다. 그는 지금 자신의 위치가 어떤 위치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베스도가 아무리 새로 취임한 그 총독으로서 유대인들 지도자들의 마음을 얻고 싶어 한다 할지라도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신에게 불의를 행할 수는 없다라는 그 자신의 위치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가능성으로서 베스도가 바울을 풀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바울은 당장이라도 나가서 복음을 전할 텐데, 그러나 그 후에 일어나는 일은 그를 매복하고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의 손에 붙잡히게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나가도 길이 막히고 잡혀 있어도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바울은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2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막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한 가지 돌파구가 있다라는 것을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때를 기다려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베스도는 처음은 이 바울을 고소하려면 너희들이 가이사랴로 와서 재판정에 서서 고소하라고 말했는데, 이번에 그들이 가이사랴까지 온 것을 보고 그들에게 약간의 호의를 베푸려고 합니다. Give and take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 앞에서 바울에게 묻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조금 늦은 것 같지만 그래도 이 베스도가 이런 태도를 표하는 것은 정치적으로 중요했습니다. 바울이 만약 동의한다면 나는 이 바울을 너희들에게 넘겨줄 의향이 있다. 그러니 나는 바울에게 지금 그것을 물어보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내 앞에서 재판을 받을 의향이 있느냐? 그렇게 물어봤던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상황과 그리고 자신이 갖고 있는 권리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황제의 재판, 가이사의 재판정에, 그리고 황제의 가이사의 위임을 받은 그 관리, 총독 앞에서 나는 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죽을 만한 일, 그런 죄가 만약 나에게 있다면, 그것이 재판에서 밝혀진다면 나는 죽는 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나를 예루살렘으로 넘겨줄 그러한 어떠한 타당한 이유도 없습니다. 나는 지금 로마의 시민으로서 재판을 받고 있고 그 로마의 시민을 다스리는 가장 위에 있는 사람은 가이사 황제이오니 나는 그 황제의 재판을 받겠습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11절에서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그러면서 11절 마지막 절에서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황제의 권한을 부여받은 베스도 당신이 나를 재판하소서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울은 그것을 넘어서 지금 나를 참으로 재판할 사람은 가이사 황제이다. 나는 황제가 있는 로마를 향하여 갈 것이고 로마 시민으로서 그곳에서 재판을 받겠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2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얼마나 깊이 생각했을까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부분입니다. 황제 앞에 선다는 것은 그만큼 바울에게도 리스크가, 위험이 있는 일입니다. 황제를 귀찮게 하거나 황제 앞에 나아갈 만한 상황이 아닌데도 그가 나아갔다는 것이 밝혀지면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꽉 막힌 상황에서 그가 돌파구로서 발견한 것은 바로 황제를 바라보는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황제를 그 힘을 의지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황제보다 위에 서서 지금 이 로마 세계를, 아니 하나님의 피조 세계 전체를 지금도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는 황제가 있는 로마, 이 세계의 당시의 수도이며 중심지였고 하나님의 에클레시아 로마 교회가 이미 세워졌던 그곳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의 믿음과 때를 이해하고 행동하는 행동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을 우리가 읽어오면서 봤던 것처럼 계속해서 로마에 대한 마음을 얻어왔습니다. 그의 소명이 있었고, 그리고 환상 속에 예수님께서 그의 오른편에 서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거한 것처럼 이제 로마로 가서 나를 증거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누가가 지금 우리들에게 내가 가이사랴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라고 하는 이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그 말씀의 핵심은 바울이 각오를 했고 자신의 리스크에 대한 책임을 갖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맡기려고 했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이사의 2년 동안 억류되었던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기도의 상호작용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어떤 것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자동으로 다 이루어 주실 것을 놓고 기다리는 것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시는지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결단하고 움직이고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보여주신 길을 향하여 네 하나님, 제가 한 걸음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응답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일을 행할 때 분별력 있게 하나님 우리들에게 분별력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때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바로 네가 가야 한다. 약속의 땅을 향하여 여호수아에게 네가 바로 그 땅을 쟁취할 사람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적이 있습니다. 또한 다른 성경을 보면은 조금 기다리라. 내가 너희들의 앞장서서 인도할 것이니 지금은 침묵하고 기다리라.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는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울이 이 2년 동안 하나님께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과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분별하며 움직여 나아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방법임을 오늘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2년이라는 시간, 바울에게는 4년처럼 10년처럼 길게 느껴졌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벨릭스에서 베스도가 새로운 총독으로 취임을 했고 그때 그는 가이사에게 내가 상소하겠다라고 말을 했고 오늘 본문 마지막 절 12절을 보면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니 이제 가이사에게 갈 것이다. 네가 로마로 갈 것이다 라는 그 돌파구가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에 바울의 때와 동일하게 이 시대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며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대를 살아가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바울이 황제를 바라보면서 로마를 향하기를 원했고 그리고 그 황제까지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일하기 원했던 것을 바라보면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그 구원의 사역 속에 우리가 쓰임받고 함께 나아가는 그런 분별력 있는 사람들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